안녕하세요. 상대원 이 구역 이사 후보로 나온 십삼 번 이정재 이사 후보입니다. 어, 제가 서면 결의서 관련된 그 기재사항을 세세하게 좀 알려드릴게요. 서면 결의서 앞면이 있고요. 이렇게 앞면이 있고, 그리고 서면 결의서 뒷면이 있습니다. 앞면에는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 그 안건이 어, 일 호부터 팔 호 안건까지 있고요. 그 다음 구 호, 십 호, 십일 호 안건은 어, 조합장, 감사, 이사 선출 관련된 후보들이 나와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그 조합장과 감사, 이사를 선출하는 건인데요. 여기에 우리가 기표하실 적에 우리 권리모 어, 대표이신 정수님한테 이렇게 한 명 딱 일 인만 기표를 하셔야 돼요. 여기서 다른 사람을 한 명 더 기표하시게 되면 무효표가 되고요. 그리고 감사 선출의 건은 두 명, 두 명을 기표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한경선님 기표하시고요. 그리고 돌려서 이사 후보가 있는데요. 여기서는 희망하시는 후보자에 대하여 여덟 명 이내로 기표하셔야 됩니다. 아홉 명, 여덟 명 이상 아홉 명을 기표하게 되면 무효표가 됩니다. 그래서 저희 권리자 후보 오세안부터 시작해서 이정재, 이태행, 복민종, 최학균, 박에스더, 김응석, 이화창님까지 십이 번에서 십구 번 이렇게 해서 기표해 주시면 가장 좋습니다. 다음에는 앞면으로 돌아와서 월, 일, 그리고 소유자 이름 기재해 주시고 지장으로 날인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서면결의서 작성이 다 완료됐습니다. 완료되면 신분증을 복사해서 첨부해 주시고요. 이렇게 첨부된 걸 그리고 이걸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 본인 소유 지번지 주소를 적어 주시고요. 그리고 소유자 본인 이름 적어 주시고요.
빼주시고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렇게 완성이 됐으면 가까운 우체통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